안녕하세요. 엉터리다육맘입니다. 제가 한 사 일 동안 편도가 부어가지고 말이 안 나와서 사 일 정도 쉬다가 이제 오늘 약간 좋아져서 좀 영상을 찍는데 그래도 목소리가 안 좋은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요거는 한 달 전에 제가 전복 껍데기에다가 잎꽂이 분갈이 옮겨놓은 건데 한 달 됐는데 이렇게 이쁘게 컸습니다. 이야, 너무 이뻐요. 잠깐 요렇게, 와, 정말 이쁘죠. 그리고 요거는 유적곡인데 와, 이제 물 만났습니다. 얘도 가을 되니까 너무 이뻐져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. 오늘은 러블리로즈 제가 저희 집에 있는 거 모두모두 좀 보여드리려고. 요거는 제가 저면관수를 했더니 이제 다 활짝했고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잎꽂이 제가 한 건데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어른 됐죠. 요것도. 오늘은 음, 우리 집에 있는 러블리 로즈만 공개하려고 이렇게 찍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. 아유, 너무 이쁩니다. 키도 큰 것도 있고요. 요렇게 요건 아주 너무 이쁩니다. 미니, 미니 소분에다 이렇게 붙여놨는데 요거는 이제 합식한 거 제가. 야, 사십사 송이였던가 잊어버렸네. 어, 이렇게 심어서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고요. 짜잔, 요것도 제가 잎꽂이한 거 한 달, 한두 달 전에 옮겨놓은 건 이렇게 이쁘게 컸습니다. 요것도 잎꽂이. 와, 너무 이쁩니다. 요것도 지금 잎꽂이 잘 크고 있고요. 그리고 요것도. 아, 요것도 지금 잎꽂이 이제 오월 십사일 날 제가 해놓은 거, 음, 서너 개 이렇게 두부통에다 야채통에다 해놨는데, 어, 다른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제가, 어, 분갈이 다 했고요. 요거하고 지금 옆에 요거, 요거만 지금 아직 안 옮겨놨거든요. 잎꽂이. 어, 주위에서 잎꽂이 달인이라고 하시네요. 너무 기분은 좋습니다. 어, 달인은 아니고요. 그냥 던져놓으면 지들이 알아서 크기 때문에 그냥 쉽습니다. 이렇게 너무너무 꼬물이들 이쁘게 지금 나와서 요거 보니까 오월 제가 오월 십일 날 어, 여러 개 해놨는데 너무 많다 보니까 요건 아직 분갈이 좀 할 예정입니다. 지금, 음, 적심해서 지금 해놨는데 와, 굉장히 잘 크는 건 크고요. 요거는 이제 저면관수에 아직 잠을 자고 있는 듯이 해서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지금 탑레드하고 플로그린 지금 꽃대 올라, 올라오고 있죠? 와, 하얀 꽃이 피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제가 목이 아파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